<laughs> 안녕하세요, 류준열입니다. 네, 어느덧 개봉 첫 주자 무대 인사가 오늘 이걸로 마지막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. 네, 무슨 소린가 싶으신 분들도 계시죠? <laughs> 네. 저희가 지금 오전부터 해서 쭉 무대 인사 돌고 있는데 객석이 이렇게 꽉 채워져 있는 걸 보니까 정말 아, 영화 만들기 잘했다. 네, 이렇게 뭐 뿌듯한 순간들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덕분에 이렇게 채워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힘 받고 계속 이렇게 무대 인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주변에 많은 소문, 좋은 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, 네, 영화 이제 시작하죠? 네. 요새도 무슨 소린가 싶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, 네, 여튼 영화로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독 안태진입니다. 영화 어떻게 보실지 너무 너무 궁금합니다. CGV 앱 들어가셔서 영화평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다 읽어보겠습니다. 영화 재밌게 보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소현세자 역할의 김성철입니다. 네, 이 전관에서 이 하트 선글라스를 주셔가지고 한번 써봤는데 오늘 와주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해서 이걸 한번 써봤습니다. 네, 이제 벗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무튼 이렇게 귀한 일요일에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주 주말에도 저희가 또 무대 인사가 있거든요. 그래서 무대 인사 때 오늘 그리고 어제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을 뵈면서 정말 많은 감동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 주에도 감동하고 싶어요. 그래서 주변 분들께 추천을 <laughs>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서용주 씨 역할을 맡은 안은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이렇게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즐겁게 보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재밌게 보시고 또 주변에 아, 이 영화 정말 재밌더라. 한번 가서 볼만하다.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재밌게 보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만식 역할의 배우 박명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주말에 늦은 시간까지 여기 오셔서 꽉 채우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영화 재밌게 보시면 이제 저희 시작이니까 주위 많은 홍보를 해주셔서 저희 영화 올빼미 잘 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강빈을 연기한 조윤서입니다. 이제 내일부터 월요일인데 월요일인데 이렇게 푹 쉬어야 하는 주말, 황금 주말 정말 마지막 시간에 이렇게 꽉 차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잠시만아 월요일을 잊을 수 있는 영화이길 바래요. <laughs> 또 종일 무대 인사 다니고 마지막 관인데 정말 하루 종일 너무 좋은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영화 재밌게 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유해진입니다. 네, 네, 고맙습니다. 이제 저희가 오늘 마지막 그 무대 인사 자리거든요. 근데 사실은 약간 좀 더 피곤할 수도 있는데 가는 곳마다 이렇게 저희를 뜨겁게 맞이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계시니까 그래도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여튼 2시간 동안 행복하시고요. 저희가 저 사인한 게 있는데 이거를 그냥 저희가 찾아가서 다는 못 드리고요. 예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안전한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고맙습니다.